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아멘. 우리가 잘못된 욕망, 그 욕망의 격정을 따르면은 우리는 부끄럽고 수치스럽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바로 예수 그것들을 예수 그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다시 말하면은 그 잘못된 그 욕망의 격정들은 바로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수치스럽게 만들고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따르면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고 존귀하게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따라서 바로 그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잘못된 그 욕망의 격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거룩하고 존귀하게 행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하나님을 알면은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데, 여기 이제 색욕이라고 번역된 말이 이제 두 단어로 이루어졌다고 나눴죠. 그래서 이 그게 어, 욕망의 격정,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풀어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욕망이라는 건 이제 중립적인 의미로 쓰여서 또 쓰여요. 꼭 나쁜 의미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중립적인 의미에서 뭔가 원하는 것, 그런 의지가 갈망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그 욕망과 갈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것을 따르게 되면 그게 이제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어, 주님을 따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이 정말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고, 그 거룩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진리와 의를 따라서 어, 서로 사랑하는 행복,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기쁨과 그 생명으로 어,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알면은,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면은 우리가 그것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정반대로 사탄의 거짓에 속아서 죄와 사망의 악한 권세에 속아서 그러한 그것에 끌려가는, 그것의 노예와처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거짓에 속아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을 정말 우리가 따를 만한 영광이다, 우리를 존귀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지 못하고 다 보지 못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뜻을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 그렇게 좋은 것이다, 그렇게 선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됩니까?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다 하는 거죠. 그게 바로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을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고 존귀하게 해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뜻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다. 예수님의 뜻이 나타난데, 여기서 이제 욕망의 격정이라고 할 때 그 격정이라는 말이 이제 영어로 하면 패션이라는 말인데, 그게 이제 어, 그 헬라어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영어에서도 어, 그것이 이제 고난이다, 고통이라는 말로도 쓰이는데, 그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나타났다. 우리가 그렇게 나눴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우리의 죄와 그런 모든 고통을 대신 당하신 것이죠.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더 본질적으로 그 의미를 알고 발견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파토스를 발견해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파토스, 그러니까 그 격정이라고 번역된 그 색욕이라고 할 때에 그 번역된 그 말에 예, 그 두 단어 이제로 이루어져 있다고 나눴죠. 그 욕망의 격정인데 그 격정이란 말이 이제 영어로 패션이고 그게 이제 그리스에서 파토스라는 의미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파토스라고 할 때 그 격정, 우리는 잘못된 그러한 죄와 사망에 이끌려서 우리가 그것들이 마치 우리를 자신을 통제할 수 없이 우리 그렇게 끌고 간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신 그 패션은, 그 파토스는 하나님의 그러한 격정의 결과란 말이죠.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께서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성령님에 이끌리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셨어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그러한 격정이 결과로 나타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격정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 우리의 그 잘못된 욕망의 격정과 똑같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같은 단어를 쓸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격정이란 말 자체도 이 신약에서는 이제 그 문맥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지는데, 예, 일반적으로 이제 신약에서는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 이유가 사람의 격정은 대부분 자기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해서 막 분노를 나타낸다거나 여기서 잘못된 욕망의 정욕을 어, 따름으로써 어, 고통을 초래하고 어, 수치를 가져오는 그런 이제 죄의 그러한 격정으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격정이라는 단어 자체는 또 긍정적인 의미에서 사랑의 열정, 좋은 의미로 번역하면 열정으로 이라고 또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의 열정에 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령님에 이끌린다라고 할 때 성령 충만 받는다는 게 바로 이 하나님의 바로 그 열정으로 휩싸이는 거죠. 하나님의 그 열정에 이끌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 욕망의 격정이라는 그 말 자체가 내가 막 그 감정이 막 이렇게 날 휘몰아쳐서 내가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도 마치 그런 격정에 휩싸이신 것처럼 그렇게 보이시는데, 그래서 그 하나님의 격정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열정이, 그래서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 고통당하는 우리들을 보셨을 때에 주님께서는 도저히 참으실 수가 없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참지 못한다 하면은 어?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주로 이제 사용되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시고 보셨을 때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주체하실 수가 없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역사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래서 우리를 찾아서 직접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그렇게 우리를 찾아오시기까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에서도 이사야 사십이 장 십사 절 같은 경우에 이제 잘 나타나 있는데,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그래서 그 바로 앞에 십삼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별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열정이 그래서 이 구약에서도 이렇게 잘 나타나 있고, 그것이 바로 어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에 보면은 그 선지자들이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열정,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구원의 열정을 어, 대변하고 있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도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는데, 밤낮으로 끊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그 사람으로 하면 밤낮으로 끊이지 않고 눈물을 흘리는 것과 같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 을 어, 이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나타났고, 다른 선지, 그래서 구약의 이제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전할 때, 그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이제 일관되게 볼 수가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열정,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단 말이죠. 마치 엄마가 자기 자식이 불쌍하게 되고 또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그냥 있을 수 없는 것처럼 마음의 그 막 마음이 그래서 애끓는 마음. 그래서 실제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서도 그 애끓는 마음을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겠다, 반드시 불쌍히 여기시겠다, 그렇게 선포를 하시. 그래서 그 결과로 이제 새 언약이 을 세우시고, 그 새 언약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직접, 그렇게 직접 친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거예요. 마음이 막 애타니까, 속이 타니까 그냥 가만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의 행동에 비하면. 그래서 직접 찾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 통해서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그게 성경에서 나타난 그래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격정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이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려서 그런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님의 바람에 따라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을 따라야 돼요. 우리가 이제 그 돛을 이렇게 통해서 이제 바람을 받죠. 이제 우리가 욕망의 격정을 따르게 되는 것은 우리 안에 그 욕망의 격정이 바람과 같이 태풍처럼 그렇게 그 강풍이 불어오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거기 막 휩쓸려 가는 거죠. 태풍이 불면은 바람에 막 모든 것들이 휩쓸려 가듯이, 또 더 큰 경우에는 뭐 토네이도 같은 것이 불면은 그게 모든 그 바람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다 쓸려가고 말 그대로 뭐 폭격을 맞은 것처럼 완전히 폐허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안에 영혼의 그 욕망의 격정의 바람을 맞는 그 바람을 따라가는 그 돛을 내려야 돼요.
대신에 이제 우리가 성령의 바람을 따르는 돛을 올려야 돼요. 그리고 그 돛을, 우리의 마음의 돛을 어, 바꾸어서 성령의 바람을 받아서 이제 성령님에 이끌려야 돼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은 바로 성, 그 성령님을 통해서 나타나는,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존귀하게 하셔서 영광스럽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에 우리가 이끌리도록 그렇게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 탕자의 비유에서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저 멀리서 봤는데도 탕자가 돌아온 것을 너무 기, 그것이 너무 기뻐서 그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아버지가 쫓아가서 말 그대로 달려가는데, 분명히 성경에서 그래, 달려갔다. 그래서 체면이나 이런 거 다 제껴두고 아들을 보니까 너무 반가워서 막 쏜살같이 달려가서 그 아들을 껴안는데 그냥 안는 정도가 아니라 목이 어긋맞도록 그렇게 꼭 껴안고 어, 그다음에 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이. 그래서 하나님 그 아버지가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그 잔치를 베풀어 주는 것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 아들, 수치스러웠던 그 아들을 존귀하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바꾸어 주죠. 그래서 그 모든 옷을 깨끗이 갈아입혀주고 그 좋은 옷으로 입혀주고, 그리고 마치 잔치에 귀빈인 것처럼 그래서 그 아들을 위해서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고, 그래서 살찐 송아지, 그 살찐 송아지라는 게 고기 중에서도 제일 좋은 고기예요. 그것을 잡아서 잔치를 베풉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바꿔주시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 우리가 늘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 아버지의 뜻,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열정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은 오늘도 성령의, 성령의 바람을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불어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이 계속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으로 이게 이끌리셔서 정말 우리를 향하신 애타는 마음, 속이 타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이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랑의 열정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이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은 죄와 사망의 어떤 권세보다, 그 어떤 바람보다, 그 어떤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그런 토네이도, 태풍과 같은 그런 죄와 사망의 권세의 바람보다 성령의 바람, 하나님의 바람이 더 강력하게 불고 있어요. 그게 더 강해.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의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고, 그래서 우리 마음으로 그 영을 따라서 성령의 바람을 맞는 그 돛과 같은 것이 우리의 영이죠. 그래서 그 성령의 바람을 향해서 받을 수 있도록, 맞을 수, 받을 수 있도록 돛을 세우고, 우리의 영에 돛을 세우고 우리의 마음으로 그것을 따라서 행하면은 죄와 사망의 그 욕망의 격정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그것과 반대로 부는 그런 성령의 바람에 이끌려게 되면은 우리가 그것을 얼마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저 그 성령의 바람에 이제 이끌려 가면은 점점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돼요. 그게 바로 성령의 충만. 그래서 성령 충만하게 됐을 때 성경에서 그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성령님께 이끌려서 성령에 이끌려 있다라고 얘기해요. 예. 그래서 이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그 하나님의 뜻을 말할 때 하나님의 뜻을 자꾸 이렇게 드라이하게, 무미건조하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하나님의 뜻은 무미건조한 그러한 그냥 사변적인 그러한 생각이나 사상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나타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지 그 온몸으로, 온 존재 전체로 그렇게 나타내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그 보혈로, 그 뜨거운 피로 나타내신 바로 사랑의 열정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성령님께 이끌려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에 이끌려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열망과 열정으로 이제 우리의 파토스와 또 그 우리의 에피티미아스, 그 우리의 그 욕망이, 잘못된 욕망이 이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갈망으로 바뀌고, 그 갈망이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열정, 그 거룩한 비전을 향한 거룩한 열망으로 바뀌게 될 때 우리의 삶이 그것을 통해서 정말 거룩하고 존귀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고, 그 뜻을 따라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뜻을 나타내신 것처럼 이제 오늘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를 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도 오늘 그 성령의 바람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거룩하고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